지갑 관련 영상들을 보시고 가장 많이 해오셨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꼭 가죽 지갑이어야 하나요? 천 소재는 어떤가요? 비닐 지갑은요? 여러분, 금전운을 가장 많이 높여주는 소재의 지갑은? 안녕, 라붐 시크릿 TV 작가 김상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지갑에 관해 얘기해볼까 해요. 소금물 마시기, 맨발 걷기로 몸 건강 알아차림 해줬고, 명상, 나르시스트, 소시오패스, 손절해야 되는 인간관계로부터 내 마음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으로 마음 건강도 챙겼으니 이제 우리 삶에서 꼭 필요한 돈. 그중 오늘은 돈이 좋아하는 세 가지. 첫 번째, 지갑은 어떤 지갑이 좋은지. 두 번째, 지갑의 색상별 담긴 뜻을 알아볼 거고요. 세 번째로 가죽 소재에 따른 의미를 꼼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지갑에 넣으면 절대 안 되고 갖고 있던 운까지 빠지게 하는 그 위험한 물건에 대해서도 알아볼 예정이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갑 관련 꼭 알아야 할 알짜배기 세 가지 엑기스만 담았으니 초 집중해주세요. 돈은 어떤 지갑을 좋아할까? 어떤 소재와 색상이 돈을 끌어당길까? 안 보면 땅을 치고 후회할 너무 중요한 영상 또 시작하기 전 우리 사랑의 빔타임 잠깐 갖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뜸들이지 않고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 가지 내용은 많은 분들께서 참 궁금해하시고 중요한 내용이니까 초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돈이 좋아하는 지갑. 생각할 것도 없이 돈은 깨끗한 지갑을 좋아합니다. 깨끗한 지갑이란 지갑의 외관뿐만 아니라 지갑 안의 상태까지도 함께 의미해요. 우선 지갑 외관이 너무 낡아서 바래 있거나 실밥까지 뜯어져 있고 지갑 형태까지 변형된 상태라면 안타깝지만 돈은 그 더러운 지갑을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돈의 특성상 돈은 깨끗한 지갑을 좋아하기 때문이죠. 내 지갑에 이물질은 묻어있지 않은지 수시로 관찰하고 보습제로 닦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지폐는 5만원권, 만원권, 5천원권, 1,000원권으로 순서대로 가지런히 정리해 예쁘게 보관해줍니다. 저는 지갑에 관심이 많아서 오랜 시간 공부를 하다 보니 어떤 사람의 지갑 상태만 봐도 그 사람의 재정 상태, 인간관계, 심지어는 집 상태까지 유추해 볼 수 있게 됐는데요. 실제로 지갑 상태가 지저분한 사람들의 가정사를 물어보면 정말 짠 듯이 가족 간의 관계가 좋지 않다는 공통점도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쩜 당연한 결과이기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갑은 오로지 나 혼자 쓰는 내 소유물이잖아요. 그 작은 지갑 하나 깨끗하게 정리하지 못하는 사람이 집에서 얼마나 자상하고 깔끔할 수 있을까요? 당연한 이치입니다. 지갑이 뒤죽박죽이라는 건 그 사람의 머리 상태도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또한 이들은 안타깝게도 집이 불편하다, 집에 가기 싫다라고 말하는 경우를 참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돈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돈의 집이 바로 지갑이기 때문입니다. 집이 깔끔하고 청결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라면 그곳에서 책도 읽고 차도 마시고 오래 쉬고 싶잖아요. 집이 불편한 이유가 가족 간의 틀어진 관계 때문이든 지저분한 상태 때문이든 결국 가고 싶은 곳이 아니란 뜻이잖아요. 우리 인간의 마음처럼 돈도 똑같은 마음이 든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돈의 속성 사장학개론을 쓰신 김승호 회장님께서도 같은 맥락의 말씀을 하셨죠. 돈을 살아있는 인격체로 대해라 라고. 지금 바로 내 지갑 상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지갑 색상별 의미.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떤 색깔의 지갑을 갖고 다니세요? 저는 백화점 생활도 오래 했었고 명품관에 있다 보니 많은 피혁 제품들을 접했었는데요. 정말 다양한 색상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때 핸드백, 지갑, 심지어 명함 지갑까지 깔맞춤해서 갖고 다녔었답니다. 하지만 그런 추억도 한때였고 지금은 화면에 보이는 갈색 이 루이 지갑과 구별 지갑을 번갈아서 갖고 다니고 있어요. 제가 갖고 다녔던 지갑들과 지갑과 돈의 상세하고 더 다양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선 지난 지갑 관련 영상 라붐 시클릿TV 이 영상들도 아주 아주 도움이 되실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한 번씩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다양한 지갑 색상 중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대표 색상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검정. 검정색은 특히 남성분들이 많이 갖고 다니는 대표적인 색상이죠. 검정은 저축하고 저장하는 힘이 있습니다. 노력한 만큼 돈이 들어오고 모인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직장인이나 사회초년생처럼 활발하게 돈을 벌어야 하는 사람들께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검정은 지금의 재물을 지키고 유지하는 색상이기 때문이에요. 이미 어느 정도의 부를 이루신 분이거나 보수적인 분들께 어울리는 색상이란 뜻이죠. 그래서인지 부자분들 중 검정색 지갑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두 번째, 갈색. 갈색은 저축의 운이 있는 색상입니다. 꾸준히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갈색은 돈이 빠져나가지 않게 머물게 해주는 안정감, 재산 보호의 의미를 담고 있는 색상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빨간색.
빨간색은 돈을 의미합니다. 특히 여자분이나 자영업이나 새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선택하시는데요. 그런데 꼭 체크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바로 버는 만큼 나간다는 의미, 즉 부와 풍요의 의미도 있지만 그만큼 지출도 크다는 양면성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는 색상입니다. 네 번째, 흰색. 흰색은 오행 중 금에 해당되는데요. 순수함, 청결함, 강인함의 뜻을 담고 있고 중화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재물이 날아가지 않고 모으는 색상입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색상도 흰색인데 이렇게 흰색과 검정이 어우러진 게 길한 행운과 재운을 올려준다 하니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황금색. 황금색은 태양을 상징하는 큰 기운을 담고 있고 돈을 끌어당기는 색상으로 금전운 상승, 부와 풍요를 의미합니다. 황색, 노란색도 여기에 해당되고요. 특히 노란 지갑은 돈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해준다 하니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노란색 색상 자체가 너무 부담스러우시다면 내피가 노란색이어도 괜찮습니다. 기타 색상 간단히 알아볼게요. 보라색. 승진운에 좋은 색상이어서 공무원분들이나 진급을 앞두고 계신 분들께 좋겠습니다. 핑크색. 뜻밖의 행운을 불러올 수 있는 색상으로 금전운, 사업운, 연애운을 기대하기 좋은 색상입니다. 초록색, 소득증대, 성실함을 상징합니다. 파란색, 돈이 흘러갈 수 있는 성질이 있습니다. 세 번째, 가죽별 담고 있는 의미. 지갑의 색상만큼이나 소재에도 참 관심 많으시죠? 가죽 종류도 다양해서 전해드릴 내용이 많으니 이건 표를 만들어서 읽어드릴게요. 화면 보면서 메모하며 보셔도 되고요. 귀로만 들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 소가죽. 지갑 소재로 가장 많이 쓰는 가죽입니다. 열심히 일해 땀 흘려 번 돈의 지출을 막아 돈을 모으고 저축의 힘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는 소재입니다. 두 번째, 양가죽. 양은 희생과 효도를 상징하는데요. 행운과 좋은 인맥의 운이 강해 주변으로부터 신뢰와 도움을 받는데 도움이 되는 가죽입니다. 유럽에서는 금색의 양가죽은 부와 번영이 온다고 믿는다고 하고 중국에서는 승진과 행운의 의미로 해석합니다. 세 번째, 뱀가죽. 뱀은 지혜와 재운을 돕는다고 알려졌는데요. 저축의 힘도 있지만 돈의 흐름이 빨라질 수 있어 덩달아 돈의 능력을 키우게 되기도 합니다. 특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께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악어 가죽. 여러분, 악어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네, 바로 힘과 권력이죠. 한번 물면 놓지 않는 악어의 습성을 믿어 악어 지갑 속에 한번 들어온 돈은 절대 나가지 않는다는 믿음이 작용한 탓인지 특히 남성들에게 인기가 좋은 소재입니다.
다섯 번째, 말가죽. 말가죽은 희소가치가 큰 최고급 가죽이에요. 예로부터 말가죽을 사용하면 재물운은 물론 악재도 막아주고 행운이 깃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말가죽 제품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백화점에서 일할 때 소, 양, 뱀, 악어, 타조 가죽은 어렵지 않게 봤었는데요. 말가죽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말가죽이 귀하단 뜻일까요? 여섯 번째, 타조가죽. 타조가죽은 모으는 힘이 강하다고 하니 재산을 더 늘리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타조가죽의 지갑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돈이 좋아하는 지갑, 지갑 색상별 의미, 가죽별 담고 있는 뜻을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하지만 여기까지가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꿀팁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앞서 소개해드린 지갑 관련 영상들을 보시고 가장 많이 해오셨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꼭 가죽 지갑이어야 하나요? 천소재는 어떤가요? 비닐 지갑은요? 여러분, 금전운을 가장 많이 높여주는 소재의 지갑은 바로 가죽 지갑입니다. 천연가죽은 그 소재가 되는 동물의 성질을 그대로 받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가죽에 담긴 뜻을 알아본 거고요. 비닐 소재는 돈을 태우는 의미가 있으니 절대 갖고 다니지 마시고요. 그리고 반짝거리는 에나멜 소재가 있는데 에나멜도 나름 괜찮다는 의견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도록이면 가죽 소재를 더 추천드립니다. 제가 여러 영상을 통해 자주 강조드리는 원리가 있는데요. 바로 채우는 일보다 비우는 일이 우선이란 사실입니다. 음식도 독소도 인간관계도 지식이나 사상까지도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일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엔 지갑에 넣으면 돈뿐만 아니라 내 운까지 빠지게 하는 물건, 지갑에 절대 넣지 말아야 하는 물건, 꼭 빼내야 하는 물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너무너무 중요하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구독자님들의 지갑에 돈복뿐만 아니라 행운까지도 가득가득 채워지시길 기원합니다. 주머니 속 동전을 짤랑짤랑 흔들면서 다니시는 분들 계시죠? 이 행동 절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때 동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안녕! 라붐 시크릿TV 작가 김상월입니다. 지난 지갑 관련 일부 영상에서 돈이 좋아하는 지갑 색상, 지갑 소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2부 시간으로 그렇다면 지갑에 절대 넣지 말아야 하는, 지갑에 있으면 돈복은 물론 행운까지 빼앗아가 버리는 물건 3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일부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일부 영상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뭘 먹어야 하지가 아니라 독소를 빼주는 일이 더 중요하죠. 내 몸 건강과 마음 건강을 위해서 무작정 인맥을 늘리는 일보다 나르시스트나 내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에너지 뱀파이어를 차단하고 손절하는 일이 더 중요하듯 우리의 지갑도 돈이 붙는 행운의 지갑을 만들기 위해서는 돈을 밀어내는 물건을 빼내는 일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렵게 선정한 지갑에 절대 넣으면 안 되는 물건 3가지 알아보고 왜 빼내야 하는지 그 이유까지 꼼꼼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한 내용이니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지갑에 운을 높여줄 꿀팁 가득한 영상 또 시작하기 전 우리 사랑의 뱀타임 잠깐 갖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뜸들이지 않고 지금 당장 지갑 속에서 꼭 빼내야 하는 물건 알아볼게요. 중요도나 순서에 상관없이 모두 지갑에서 빨리 빼내야 하는 물건들이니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세 가지 물건 숙지하셔서 지금 당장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그 시절 소중했던 물건. 그 시절 소중했던 물건이라 하면 어떤 걸 의미할까요? 사람으로 생각한다면 시절 인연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소중했던 누군가, 나에게 커다란 의미였던 그때 그 사람에게 받았던 선물. 하지만 그 사람과 이미 헤어졌고 혹은 더 이상 연락하지 않고 그 물건을 봐도 더 이상 설레지 않는 물건들을 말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반지, 목걸이, 핸드폰줄, 액세서리, 행운의 돈. 이런 물건들이 왜 지갑에 있으면 안 되는 걸까요? 저는 억지로라도 붙잡고 있어야만 이어지는 관계는 서로에게 상처만 되고 감정 낭비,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물건도 마찬가지겠죠. 이미 떠나간 사람이 선물해준 의미 없는 물건, 더 이상 설레지 않는 그 물건은 풍수적으로도 더 이상 살아있는 물건으로 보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이런 물건들은 지금 즉시 버리시거나 처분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국어사전에 지갑이란 종이로 만든 물건을 담는 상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지갑이란 돈이 쉬는 집이라는 의미예요. 집이란 곳이 깨끗하고 편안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빨리 들어가 쉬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굳이 지갑에 있을 이유가 없는 물건들로 지갑이 가득 차 있다면 과연 돈이 그곳으로 들어가고 싶을까요? 아주 재밌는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에게 정말 호감 가는 이성 친구가 생겼습니다. 잘생기고 매너도 좋고 평소 책도 많이 읽어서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까지도 꽉 차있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사람이 자기 집에 초대를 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초대했으니 얼마나 설레겠어요. 그가 읽는 책은 주로 어떤 분야의 책일지, 드레스룸은 어떻게 꾸몄을지, 평소 어떤 음식을 해먹는지 얼마나 궁금해요. 그런데 그곳에 여러분들을 초대한 거죠. 자, 드디어 그의 집에 도착. 짜잔!
현관문이 열리는 순간 가슴이 두근두근 설레입니다. 한 걸음 들어섰는데 현관 입구에서부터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신발들, 며칠을 버리지 않았는지 모를 종량제 쓰레기 봉투, 주방에 가득 쌓인 설거지 더미. 그가 말합니다. 나 이렇게 살아. 좀 지저분하지? 그가 안내한 소파에 앉아 어리둥절한 상태로 여기저기 슥 훑어봅니다. 아, 그런데 평소 독서를 즐긴다는 그의 책상 앞에 과거 나르시스트 여자친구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다고 그가 늘 말했던 그녀 같은 느낌이 드는 여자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이 책상 앞에 예쁘게 세워져 있네요. 아, 여러분들 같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 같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뛰쳐나올 것 같습니다. 다시는 그를 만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뒤죽박죽인 지갑 속에 들어간 지폐의 마음이 꼭 이런 마음인 거죠. 돈을 그렇게 간절히 원했으면서 지저분하고 정리가 안 됐으면 물론 액세서리, 동전, 영수증, 명함, 그 시절 소중했던 과거 속에 사는 그 사람. 이곳이 지갑 속인지 쓰레기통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곳을 뛰쳐나오는 여자처럼 돈은 뛰쳐나온 그 지갑 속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을 겁니다. 이미 운이 다한 그 시절 물건은 추억 속으로 다시 돌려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명함, 영수증, 쿠폰, 이미 고인이 되신 분의 사진. 여러분, 이 두 번째 지갑에 넣지 말아야 하는 물건 리스트에서 공통점 혹시 발견하셨나요? 네, 바로 흘러간 시간, 과거 속 죽은 기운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명함. 명함은 사회생활하며 흔하게 주고받는 자기를 알리는 도구죠. 하지만 명함은 지갑에 두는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 오래됐거나 누군지도 기억이 가물가물한 사람들의 명함 반드시 버려주셔야 해요. 왜냐하면 그땐 잘 나갔을지 모르지만 연락도 되지 않은 그분이 지금은 사업이 망했을 수도 어쩜 돌아가셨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영수증, 쿠폰 이런 물건들도 지갑에서 당장 빼주셔야 해요. 영수증과 쿠폰은 이미 돈을 사용했다는 뜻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기운을 내뿜기 때문에 금전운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요즘엔 카드 내역이 문자로 오기 때문에 굳이 마이너스 기운을 내뿜는 종이를 보관할 필요가 없겠죠. 바로 버려주세요. 그런데 정말 잘 나가는 분의 명함도 버려야 하나요? 이렇게 문의해 오신 구독자님 계셨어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를 포함한 풍수지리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명함은 버려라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이런 분들의 명함은 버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단 조건이 있습니다.
나보다 그냥 나은 사람 정도가 아니라 대단히 잘 나가시는 분이어야 합니다. 누가 봐도 아, 그분 알지. 정말 훌륭하고 대단한 분이시지 정도의 명성을 얻으신 수준을 말합니다. 그 다음 고인이 되신 분의 사진. 살면서 존경하던, 사랑했던 혹은 가족의 죽음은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이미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일은 피해 주셔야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짐작하셨다시피 죽은 기운을 내뿜기 때문이죠. 저 역시 사랑하는 이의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저의 첫 책, 하루 한 시간 음악의 힘에도 담긴 스토리. 20대 중반에 하나밖에 없던 친언니의 갑작스런 죽음을 겪은 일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최근인 하루 한 시간 음악의 힘, 하루 10분 내면아이 치유하기에도 등장하기도 했던 딸내미이자 남편이자 친구였던 저의 반려견 딸기를 1년 반쯤 보낸 일이에요. 그래서 소중했던 이의 그리움에 사진을 보관하고 싶은 마음을 누구보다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 아이의 체취가 묻어있는 물건들을 보며 행복했던 날들을 추억하고 사진을 보면서 되도록 오랜 시간 그 아이를 생각하는 게 엄마로서 최소한의 매너이자 사랑이 아닐까라고 생각도 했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딸기가 구름다리를 건너고 거의 일주일 안으로 모든 물건을 처분하고 사진도 정리했습니다. 왜냐하면 매몰차게 죽은 기운이기 때문이 아니라 보내야 할 존재는 온전히 보낼 줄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의 반려견을 예로 들긴 했지만 그게 반려견, 반려묘가 됐던 사람이 됐던 우리가 그들의 유품을 보관하거나 지갑을 사진에 넣고 다니는 일은 편하게 보내주지 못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온전하게 가지 못하게 잡는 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건 그들을 위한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이미 가신 분들은 천국에 가서 편히 쉴 수 있도록 보내주시고 사진은 앨범이나 핸드폰 갤러리에 보관해 보고 싶을 때만 꺼내 추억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동전. 잉? 동전을 지갑에 넣지 말라고? 동전은 돈 아니야? 그럴 리가요. 돈의 속성 사장학개론을 쓰신 김승호 회장님께서도 작은 돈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큰 돈을 벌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듯 작은 돈도 소중하게 다뤄야 합니다. 여기에서 포인트는 지폐와 동전을 함께 넣으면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작은 돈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알겠어. 그럼 때때로 생기는 동전을 어떻게 하라고? 버려? 아니죠. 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동전은 동전 지갑에 동전만 따로 보관한다. 두 번째, 가정집에선 뚜껑에 있는 항아리에 보관한다. 가끔 어떤 분들 주머니 속 동전을 짤랑짤랑 흔들면서 다니시는 분들 계시죠? 이 행동 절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때 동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 개의 동전들이 부딪혀내는 이 시끄러운 소리가 큰 돈을 모이지 않게 한다고 합니다. 동전들이 무슨 잘못이에요. 이 아이들도 사랑해줘야 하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다만 짤랑거리지 않도록 안전하게 안전한 곳에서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재테크 관련 부동산, 경매, 주식, 돈 공부를 하면서 돈의 심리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됐어요. 돈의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 바로 지갑이더라고요. 준비된 운 좋은 지갑에 운 좋은 돈이 따라오기 때문이죠. 지갑에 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당장 처분하시고 돈이 좋아하는 운 좋은 지갑 만들어서 살아있는 돈 많이 보시길 기원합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너무 집중해서 보시느라 좋아요 누르는 걸 깜빡하셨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은 영상, 따끈따끈한 영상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는 방법 모두 아시죠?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영상이 업로드 되는 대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딱 세 분께 공유도 한번 해보세요. 좋은 지식과 정보가 높은 진동 바이러스가 되어 우리 모두 몸과 마음 건강해지는 반짝반짝 빛나는 삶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기 딱 좋은 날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감사하며 살기로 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1시간 음악의 힘, 하루 10분 내면아이 치유하기 두 권의 책을 쓴 내면아이 치유 작가 김상월입니다. 그리고 현재 인천 연수구 연수동에서 8년차 라붐 라이브를 운영 중입니다. 라붐 라이브는 상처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음악으로 치유해주는 치유 공간이자 힐링 공간이에요. 저 역시도 몸도 마음도 너무 아파 삶의 끈을 놓아버릴까 진흙밭에서 허우적거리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내 안에 나를 발견하게 되었고 기적처럼 꿈같이 바뀐 저를 보며 한때의 저처럼 지금 너무 힘든 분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고 싶다, 돕고 싶다 해서 탄생된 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라붐 시클릿TV입니다. 맨발 걷기, 걷기 운동, 소금물 마시기, 음식 건강, 뇌 건강, 인간관계에서 겪게 되는 상처 극복법, 내 마음 알아차리는 방법들의 영상들이 그렇게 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책을 읽고 싶지만 몸이 안 좋아서 시간이 없어서 못 읽으시는 분들을 위해 책 덕후인 제가 읽은 책의 지식과 고급 정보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몸마음 챙김, 동기부여 팍팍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라붐 시클릿TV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